예, 안녕하세요. 저희는 솔푸른 참송이 버섯이라고 하고요. 이번에 킨텍스에서 소소한농에서 부스를 얻어주셨고 저희도 함께 참가하게 된 솔푸른 참송이 버섯입니다. 그 솔푸른 참송이 버섯의 그 참송이 버섯은 자연산 송이에 가장 가깝게 종균을 개발해서 재배해서 그 참송이라는 새로운 품종을 개발한 버섯이고요. 이 버섯의 특징은 수분율이 굉장히 높아서 식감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향이 가장 자연산 송이에 가깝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계십니다. 특히나 자연산을 드셔보신 분들이 더 좋아하세요. 젊은 분들은 이렇게 생버섯이나 고기 구울 때 같이 구워서도 드시고 파스타 같은 데에도 넣어서 드시고, 아래 보이시는 이런 말린 참송이 버섯은 스낵으로 드시는 젊은 여자분들도 많으세요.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